안녕하세요, 뉴렉입니다. 반갑습니다. 이제 오늘부터는 지난번에 저희가 그 세 번의 시간을 통해서 코드 연습을 하기 위한 기초를 해봤는데, 그렇다면은 그 내용을 여러분들이 이제 많이 연습을 했다고 하면은 지금 제가 설명하는 내용은 여러분들이 코드를 작성할 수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그 첫 번째로 오목판 한번 출력해 볼 건데, 지금 보시는 것처럼 system.out.printf 해가지고 문자 하나를 출력을 합니다. 이때 이것을 출력하는 작업은 이미 여러분들이 예제를 통해서 다뤄봤기 때문에, 자, 이걸 출력을 하는데, 그럼 요거 하나만 하게 되면은 실행 결과는 이렇게 나오겠죠. 자, 이거를 가로 방향으로 10번을 반복해 보세요. 예, 지금 이 코드를 요걸 이용해서 여러분 예제 파일 만들어서 10번을 반복하는 그런 코드로 바꿔보세요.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복사 붙여넣기 10번 하시겠습니까? 아니면은 10번의 반복을 흐름 제어하겠습니까? 예, 흐름 제어해야 되겠죠. 그죠? 제어 구조란 흐름을 제어하는 모양이니까. 자, 한번 해보세요. 자, 했습니까? 저는 했을 거라 믿고요. 자, 그러면 이렇게 했겠죠. 이게 계속 반복되도록 하기 위해서 이것을 흐름 제어하기 위해서 for문을 썼을 거예요. 개수가 정해져 있으니까. 그러면은 이 반복이라고 하는 것을 할 때는 전에도 얘기했지만 0부터 반복하는 경우도 있고 1부터 반복하게 하는 경우도 있다고 했습니다. 그건 여러분들 상황에 따라서 1부터 할지 0부터 할지 하시면 되는 거고요. 저는 일단 이게 2차 형태의 오목이니까 2차 형태, 격자형의 어떻게 보면은 머릿속에 그래픽이라고 하는 것을 담고 있는 거니까 저는 어떻게 했냐면은 일단 이렇게 했습니다. X라고 하는 것을 이용해서 마치 X축에 해당되는 그런 값의 증가로 봤어요. 자, 이렇게 하면 훨씬 더 이해하기가 쉽거든요. 그러면은 그 다음에 오목판이 되려면은 격자형이니까 여기다가 엔터라고 하는 new line을 넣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가지고는 이제 안 들어가니까 추가로 얘를 넣기 위해서는 어떻게 한다? 이거 하나 추가하겠죠? 그러면 10번을 쫙 출력하고 그 다음에 new line을 넣었습니다. 그죠? 이걸 또 반복할 수 있을까요? 이렇게. 이걸 또 반복을 하면 10번을 반복하면 이렇게 격자형의 오목판 모양이 나와요. 그럼 이 코드를 여러분들이 이렇게 만들어 보시기 바랍니다. 할 수 있을까요? 예, 한번 해보세요. 제가 됐나요? 예, 됐습니다. 그럼 저도 한번 코드를 작성해 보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은 그 예제를 다루기 위해서 전에 했던 것은 닫고 제가 여기 와서 18번째 예제 오목이라고 하는 것을 다룰 수 있는, 자, 18번째라고 하는 것을 또 하나 만들도록 할게요. 여기는 이제 패키지명부터 달리게 하기 위해서 18번째니까 8을 쓰고요. 여기다가는 오목이라고 하는, 자, 여기다가는 프로그램 1이라고 쓰겠습니다. 앞으로 프로그램을 이 오목이란 패키지 안에다 여러 개 만들 거거든요. 자, 메인 함수 포함시키고요.
자, 여기다 여러분들이 이제 기본적으로 출력을 하는 녀석이 뭐냐면은 문자 코드 하나입니다. 빈 공백 있으면 안 되겠고요. 딱 붙여서 출력하는데 문자는 전에 여러분 사용했던 거죠. 이거 해가지고 비움 누르고 여기서 이걸 누르는 겁니다. 이게 지금 폰트에 따라서 너비가 이제 찌그러질 수도 있고 또는 사각형을 가질 수도 있는데, 저 같은 경우는 일단 여기 윈도우에서 Preferences라고 하는 거기 보시면은 Preferences에서 제가 이 폰트를 바꿀 수가 있어요. 그래서 여기 기본적으로 Window Preferences에서 여기에서 폰트 베이직 쭉 내려보시면은 텍스트 폰트가 있고요. Edit 눌러보시면은 내가 여기서 폰트를 바꿀 수 있는데 굴림이라고 하는 걸 한번 바꿔볼게요. 굴림. 굴림 같은 경우에는 격자형이라서 저는 20으로 하겠습니다. 그리고 확인. 자, Apply. 그러니까 이게 폰트가 이제 조금 이제 격자형으로, 그러니까 폰트가 자간이 조금 일정하게 가는 그런 형태를 쓰다 보니까 아까보다 훨씬 더 낫죠. 자, 이 상태에서 실행하게 되면은 자, 이렇게 모양이 돼요. 이렇게 찌그러진 모양이 아니고. 그래서 여러분들도 만약에 그게 아까 했던 게 마음에 안 들면 이렇게 바꾸셔도 되고요. 옵션에 따라서 편집창은 원래 쓰던 폰트, 여기 출력창만 이 폰트로 쓸 수가 있습니다. 그건 여러분들이 이제 수업 외적인 내용이라서 그건 따로 설명드리진 않을게요. 원하시면 그렇게 하시고요. 일단 여기서 이거를 10번 반복하겠다. 그럼 이제 for문을 쓰는 거잖아요. 자, for문을 쓰는데 i를 쓸 것이냐 x 쓸 것이냐 이제 고민인데, 우리가 2차 방정식 같은 개념으로 쓸 거기 때문에 1이라고 하는 것으로부터 시작을 해서 x가 10번 반복되겠다. 그럴 때는 부등호와 함께 이렇게 equal도 같이 써줘야겠죠. x plus plus. 자, 이렇게 하면은 x축으로 이것을 10번 반복하게 되는 거예요. 자, 실행하게 되면은 어때요? 자, 이렇게 나오죠. 거기다가 이제 system.out.println 이라고 하는 것을 이용해서 내려쓰기만 추가하는 거예요. 10번 반복하고 내려쓰기는 거니까 실행했을 때는 아까와 별 차이는 보이지 않겠죠. 근데 여기는 알게 모르게 내려쓰기가 포함된 거고요. 이것이 또다시 반복되게 하겠다. 근데 이게 반복돼야 할 내용이 두 문장이잖아요. 자, 여기서 for 여기까지 한 문장이고 여기서 여기까지가 또 다른 한 문장이잖아요. 이게 두 개의 문장을 반복하려면은 범위가 표현돼야 되겠죠. 한 문장으로서. 그래서 이 범위 블럭을 내가 반복하겠다. 이때는 이제 y라고 하는 걸 이용하겠습니다. 자, y라고 하는 녀석의 반복 횟수는 또 10번이라고 아까 얘기했고요. y plus plus 이렇게 하게 되면은, 자, 실행하면은 그렇죠. 격자 형태의 모양이 나오죠. 자, 오늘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 시간에 예시를 좀 더 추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고생 많으셨고요. 다음 시간에 돌아오겠습니다.